오케이. 아, 주원아 왜 설문 안 했어? 깜빡했어?
아.
항상 하세요. 자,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 에이비씨가 다음에 만족할 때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네요. 일단은 자, 식 전개부터 할 건데, 자, 여기 이쪽에 괄호를 봤을 때요. 부호가 같은 게 있고 부호가 다른 게 있어요. 자, A랑 그 다음 마이너스 C, A랑 마이너스 C는 부호가 같고 B랑 마이너스 B만 자, 다르죠? 그럼 저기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? A 마이너스 C 플러스 B, A 마이너스 C 마이너스 B로 볼 수 있죠? 그래서 자, 얘를 앞에 거, 얘를 뒤에 거, 얘를 앞에 거, 얘를 뒤에 거라고 하면 이 친구 전개하면 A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야. 자, 그 다음 우변에 있는 거, 자, 여기 A랑 자, 부호가 같은 게 B만 부호가 같네요. B만 부호 같고요. A랑 C는 부호가 달라요. 자, 저는 이렇게 씁시다. B 플러스 A 플러스 C, 그 다음 B 마이너스 A 플러스 C요. 자, 그러면 얘는 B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C의 제곱과 자, 같다라는 게 성립되죠? 그 다음부터는 전개해서 쭉 해주면 되겠지. A제곱 이에이씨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마이너스 C제곱이요. 자, 그 다음엔 없어지는 게 뭐가 있지? 자, 왠지 느낌이 직각삼각형 같네요. 여기부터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죠.